자,
타임 시간이 이 분 남았습니다.
삼월
그 스트레칭 워밍업을 해서 팔
십팔 일 태양이와 달이 또 한강 나왔습니다. 여기 한강 잠실 종합운동장 강남아파트. 자, 우리 멋진 태양.
돌리기.
여기는 오늘이 제십칠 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
자, 우리 셋, 하나, 둘, 셋,
네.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반기문 마라톤 대회를 좀 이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준비 동작하고 아홉 시 곧 출발합니다.
저는 저희 부모가 머리 좋은 아이큐는 하나도 안 들었어요.
태양 다리 끝!
마라톤 삼십팔 년 동안 안전하게 뛰어라고 튼튼한 유전자를 줬어요.
우리 국경혈통 태양, 에? 황탄이 한박꼬리에
부모가 그 유전자를 줄 때 머리 좋아라고 아이큐 고시간에서 먹고 살아라고 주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뛰고 안 이상하게 튼튼하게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리, 에? 네.
어, 정설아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프 코스 먼저 출발하시고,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는 오 분 단위, 그 다음에 오 킬로미터 오 분 단위입니다. 자, 하프 코스를 먼저 나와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정설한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빨리! 요. 와, 시작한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러분 행복하시죠?
이리 와.
다시 한번 크게 행복하시죠?
뭐 말이야.
우리나라 가수 윤항기 씨가 항상 그랬습니다.
행복하지요?
나는 행복합니다라는 노래가 있잖아요.
말라탄.
자, 제가 나는 그러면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 마디 세 마디가 해야 통과를 합니다.
빨리 이리 와.
제일 크게 제가 나는 하면 여러분은 행복합니다.
빨리 이리 와. 태야, 다리. 어, 이리 와.
꼭 외쳐주십시오. 크게 해야 출발하겠습니다.
다리 이리 와.
자, 나는 적어요. 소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laughs> 행복합니다.
나는 자, 카운터 치겠습니다. 카운터 다섯에서 자, 카운터 다섯에서 출발시키겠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이제 집 출발해도 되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카운터.
빨리 이리 와.
예, 하프 코스만 출발해 주십시오. 하프 코스. 자, 카운터 다섯, five, four, three, two, one, 출발!
야, 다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 앉아. 출발한다. 온다.
와, 출발. 출발합니다. 와, 젊은 사람들 많네. 어? 젊은 사람들 많네. 와, 멋있다.
십 킬로미터는 여기서 준비하셨다가 오 분 후에 출발합니다.
자, 잠실대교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하프 코스 나오십시오. 하프 코스. 그 다음에 하프 오 분 후에 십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여기 서 있지 마시고 가볍게 하세요.
자, 멋지다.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
아직도 하프 코스 출발 안 하신 분 출발하십시오.
자, 출발했습니다. 오 킬로미터 출발했습니다. 헷. 가자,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자, 쫓아가자. 자, 출발했습니다.
각 뒤에 혹시 하프 코스 출발 안 하신 분 지금 출발하시고 오 분 단위로.